안녕? <laughs> 안녕하세요.
세상에 이 예쁜 분은 누구임?
이쁘지? 약간 여러분들이 다 저를 너무 예? 아가야로만 보는 것 같아서 저도 이런 거 가능합니다.
Yes. Yes. Yes!
나나야, 나 나쁜 말 다 참았어. 아니 진짜 잘했다. 내가 사실 미리 이야기한 이유가 있었어. 아니 저번에 한복 신의상 공개할 때도 그랬는데 아니 옷이 이런데 뭔가 아니 뭐 이렇게 보면 노출 별로 없잖아요.
나나야, 클릭 너만 반창고 없는데 혹시 그냥 상대.
그렇지 않나?
나쁜 말 참기 힘들었는데 퍼지데이 언제입니까?
퍼지데이 안 엽니다. 땡 10만 치즈 호화.
조선왕조 실룩실룩 가능하신가요?
조선 왕조 실룩실룩. 조선 왕조 실룩실룩. 조선 왕조 실룩실룩. 아니 근데 이거 대사가 너무 짜치지 않아?
와, 허벅지가.
사실 원래 body chain을 안 하려다가 여러분 약간 마음의 눈으로 여기서 딱 body chain 없다고 생각해 보실래요? 이제 한번 딱 입어보고 어떤 생각이 아 이거 좀 허전하다. 근데 여기서 좀 너무 목걸이나 초커를 넣으면은 뻔할 것 같은 거야. 왜냐면 나는 원래 맨날 맨날 입는 의상에도 허벅지 초커가 있잖아요. 그리고 뭔가 이 드레스랑 어울리지 않는 것 같다는 느낌? 내가 막 커버곡 같은 거 의상 같은 거 막 이렇게 찾아볼 때 이런 body chain이 되게 알리익스프레스 광고 같은 걸로 막 많이 떴었어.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났거든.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지? 몸, 체인, body choker, 체인 choker 막 이런 식으로 막 검색하다가 body chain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찾은 거죠.
뭐냐, 개 이쁘네.
조금 여리여리함을 어쩌고저쩌고 하고 싶었다. 큰맘 먹고 어? 나도 한번 드러내 보았다. 정면 돌파. 이거 멋있잖아. 어떤데? 미요 마워 마마마마마 미요 마워 마마마마마.